오, 이거 신난다. 유니콘이야. 음, 이거 까다롭겠네. 난 펜 쓸래. 난 모르겠어. 선택권이 너무 많아. 페인트? 아님 펜? 펜! 이게 맞는 선택 같아. 좋아. 자. 어? 내 펜이 미끄러졌네. 미안. 어, 미끄러졌다고? 알겠어. 너 너무 철없다. 네 그림 계산하는 거 도와줄게. 다시는 그러지 마. 경고했다. 내가 개선시켜줬지. 어, 너 한 군데 놓쳤다. 색칠하는 거 도와줄게. 으, 이건 무의미해. 이거 받아. 그만해. 하지 마라. 하루 종일 할 수 있겠어. 종이 더 갖고 가. 좋아. 근데 난 이쪽 볼 거야. 난 최고의 유니콘을 그릴 거야. 알겠다. 유, 니, 콘. 이제 합쳐주기만 하면 되지. 멋진 헤어스타일을 해줄 거야. 다리를 잊으면 안 되지. 이제 색칠만 해주면 끝. 핑크가 완벽할 거야. 이길 것 같아. 진짜 유니콘이 있었으면 좋겠다. 남은 건 꼬리. 됐다. 쉬웠어. 짜잔. 어, 안 돼. 여기 내 그림. 괜찮네. 잘했어. 이번 판은 누가 이겼을지 궁금하네. <laughs> 깜짝 놀랐네. 좋았어. 상은 뭐야? 제발 진짜 유니콘이어라. 나 이거 좋아. 이건 안 돼. 너무 작아. 어디 보자. 아하! 진짜 맛나 보여. 좀 먹어도 되겠지? 모를 거야. 딱 내가 필요하던 거야. 물러서 더러워질 거야. 이럴 수가? 미안. 발을 헛디뎌서 어, 케이크 위로 넘어졌어. 이건 좀 아껴둔 거야. 진짜 어이없다. 난 줬다. 이거 예감이 좋은데? 더 실망스럽네. 이게 챌린지인 줄 알았는데. 좋아, 이번엔 어떤 걸로 할까? 너무 커. 아니야, 별로야. 완벽해. 호박 쉬울 거야. 주황색 동그라미잖아. 이번엔 이겨야 해. 좋아, 이거면 돼. 나눠진 부분부터 시작해야지. 그런 다음 줄기. 이제 채우고 다른 색조와 색으로 하면 좋아 보일 거야.
만족해. 어때? 야, 일어나. 안녕. 까꿍. 일어나. 우리 그림 그려야지. 나 깨어있어. 무슨 일이야? 오, 맞다. 호박. 좋아. 시간 다 됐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야. 너 볼에 뭐 묻었어. 진짜? 뭐? 아, 물감. 어울리네. 좋아. 상 뭐야? 음, 호박 주스? 별로다. 나 기분 이상해. 무슨 일이지? 내 머리 호박 된 거야? 아! 적어도 다음 할로윈에 입을 옷이 생겼네. 나 이 게임 싫어. 아! 내 얼굴, 아름다운 얼굴이 돌아왔어. 아, 미안. 깜짝 놀랐어. 다시는 이거 안 마셔. 야, 저기 놔둬. 자, 백성들아. 얘기는 그만하렴. 내가 갖고 있는 이 왕관 보이지? 반짝반짝해. 이걸 그려봐. 가방에 이 마커가 있었어. 원숭이도 왕관은 그릴 수 있을 거야. 아, 그래? 내가 본때를 보여줘야겠네. 다 디테일에서 결정되는 거라고. 다음은 보석이다. 빨간색 루비를 칠해주고 좀 더 진짜처럼 만들어봐야지. 이걸 항상 갖고 다녀서 다행이지. 완벽해. 그치만 조금 더 반짝이면 좋겠지? 금색 반짝이다. 계획이 있으니 걱정하지 마. 볼까? 너부터 해. 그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예쁘다. 내가 씌워줄게. 어떻게 한 거예요? 너무 예쁘다. 애슐리, 이제 네 것도 보자. 제 왕관이에요. 약간 시시하네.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음, 마음에 썩 들진 않는데. 자, 이 아름다운 드레스를 잘 그려보렴.
다이아몬드 좀 봐. 시작! 할 수 있겠는걸? 그냥 빨간색으로 칠하면 되지. 생각 좀 해보자. 제니퍼는 다 끝났네? 이렇게 해봐야겠다. 드레스의 바깥선을 그리고 이제 몸도 그리고 중요한 건 디테일이야. 그리고 색깔을 더해보자. 이 선이 옷을 생생하게 살려주지. 진짜 펄럭이는 것처럼 보이잖아. 좋았어. 내가 이기겠네. 음, 도움을 좀 줘야겠는걸. 모든 드레스엔 반짝임이 필요하지. 다 부어버리자. 와, 예쁘다. 소원 빌어야지. 어, 재채기가. 으, 휴. 끝. 제니퍼, 보여줘. 예쁘죠? 아주 잘했어. 저는요? 정말 엄청난데? 어, 우와, 반짝거리네? 이런 게 어딨어? 응, 내가 다 그린 거야. 너 가져도 돼. 역시 예술의 힘이야.
좋아, 다음 라운드 해보자.
앵무새를 해야 하는 것 같은데? 어, 그것도 어려운 거잖아.
너나 그렇지. 난 이걸 자면서도 그릴 수 있어.
아, 자기가 뭘 하는지 잘 알고 있네. 이걸로 될까? 이건 어때? 아, 쓸만한 게 하나도 없네. 이가 두 개씩 있네. 어, 이거면 잘 될 수 있을 거야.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이제 앵무새들이 보여? 나뭇가지에서 쉬고 있어. 정말 아름다운 새들이야. 특히 이런 색을 칠해주면 말이지. 가지를 거의 잊어버렸네. 이거 정말 잘 되고 있네. 내가 완전 이길 거야.
시간 다 됐어. 뭘 그렸는지 보자. 어, 귀여운 앵무새네. 기본적이네.
하지만 매튜 건
오, 잘했어. 그게 바로 예술이지. 이건 박물관에 있어야 해.
이건 불공평해.